청신호 가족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 감정을 나타내는 우리 신체와 관련된 우리말 표현이 참 많다는 거 여러분 아시나요? 예를 들어서 참 내가 만족할 때는 입이 벌어지다 라는 표현이 있고요. 부끄러울 때는 귀밑이 빨개지다, 조바심이 있을 때는 발을 동동 구르다, 흥분할 때는 손에 땀을 쥐다, 기쁠 때는 가슴이 설레다, 슬플 때는 가슴이 아프다, 두려울 때는 간이 콩알만해진다, 등골이 오싹하다, 또 근심 걱정이 있을 때는 애가 탄다, 또 애간장이 녹는다, 간이 떨린다, 이런 말이 있죠. 놀랄 때는 간이 철렁하다, 간담이 서늘하다, 욕심을 낼 때는 간이 부었다 등등 이처럼 우리의 감정을 신체 기관에 비유한 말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옛날 이야기 하나 해드릴게요. 중국의 이야기인데요. 중국의 진나라입니다. 중국의 진나라가 시간적 배경이고요. 장소적 배경은 삼협이라는 곳이고요. 주인공은 바로 환온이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이 환온이라는 사람이 삼협을 지나갈 때 한 병사가 장난삼아서 새끼 원숭이 한 마리를 잡아왔다고 해요. 어미 원숭이가 슬피 울면서 환온이 탄 배를 쫓아서 천리를 따라왔다고 합니다. 배가 강가에 다가들자 어미 원숭이는 배 위로 펄쩍 뛰어 올라왔지만 안타깝고 정말 지친 나머지 그 어미 원숭이가 그 자리에서 죽고 말았다고 해요. 배에 있던 자들이 그 원숭이의 배를 갈라보니까 창자가 마디마디 다 끊어져 있었다고 하니 바로 단장입니다. 우리의 옛 가요 중에서도 단장의 미아리 고개라고 있습니다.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당신은 철사줄로 두 손 꽁꽁 묶인 채로 뒤돌아보고 또 돌아보고 맨발로 철며 철며 끌려가지 고개여 한마음 미아리 고개.
6.25 전쟁 때 북한군에게 끌려간 자신의 남편을 애타게 그리워하며 부른 아내의 노래가 바로 단장의 미아리 고개입니다. 창자가 끊어졌다. 창자의 순 우리말은 애입니다. 애. 따라서 단장의 우리말 표현은 애, 끊다라고 말할 수 있는 거죠. 애 끓다, 애가 타다, 애가 마르다, 애가 녹다 등도 모두 지극한 슬픔과 안타까움을 나타낼 때 자주 쓰는 표현이죠. 실제로 견디기 힘든 스트레스로 장이 파열되는 경우가 없지 않다고 하네요. 무엇인가 문제가 생겨서 불편할 때도 우리는 이런 말을 쓰는데요. 낮고 더러운 말로는 창자를 똥줄이라고도 합니다. 똥줄이 빠져라 도망친다는 것은 창자가 튀어나올 정도로 다급하게 달아난다는 말입니다. 몹시 초조하거나 불안하면 똥줄이 탄다고 말하기도 하는데요. 제정신이 아닌 듯이 하는 그 행동을 두고 장이 뒤집혀진다 라고 할 때 우리는 또한 환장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내가 정말 너 때문에 환장하겠다 이런 말이죠. 그러니까 장이 바뀐다라는 말이에요. 창자가 뒤집힌다라는 말입니다. 창자가 무슨 역할을 합니까? 창자는 우리 몸속에서 연동운동에 의해서 음식물을 아래쪽으로 쭉쭉 실어 나릅니다. 환장을 하게 되면 먹은 음식물이 내려갈까요? 못 내려가죠. 위쪽으로 올라오거나 하는 바람에 창자가 베베 꼬이게 되어서 심한 복통을 일으킵니다. 환장하게 되면 장이 뒤집히면 눈에 뵈는 것이 없게 되는 거예요. 창자는 배 안에 있기 때문에 배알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줄여서 뭐라고 해요? 벨이라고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환장했다는 것은 배알이 뒤틀리거나 벨이 꼬였다라는 표현과 똑같은 표현인 것이죠. 샤덴프로이데를 들어봤나요? 샤덴프로이데. 독일어인데요. 남의 불행을 보았을 때 기쁨을 느끼는 심리라고 한답니다. 우리말에는 쌤통, 놀부심보, 고소하다, 너의 불행은 나의 행복과 어느 정도 통하는 표현이겠죠. 샤덴프로이데는 질투와 연관이 깊은 감정인데요. 인간은 자신이 열등감과 질투를 느끼는 대상을 내가 폄하했을 때, 밑바닥으로 그 사람을 끌어내렸을 때 내가 칭찬을 들을 때와 같은 그 강한 자극, 그 짜릿한 쾌감을 갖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와는 좀 다른 경우지만 이런 말도 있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 이런 속담 말이죠. 사촌이 땅을 사면 배가 아프다란 그 속담은 사실 일제강점기를 거쳐서 조금 왜곡되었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원래 사촌이 땅을 산 것은 집안의 경사이고 축하를 해줘야 마땅하지만 과거에 못 먹고 못 살던 시절에는 내가 그 사촌 위해서 해줄 수 있는 것은 배 아파서 똥을 눈 다음에 그걸 거름이라도 줘야 한다라고 하는 좋은 의미였다고 해요. 이처럼 사촌이 땅을 샀다고 배알이 꼬이는 것이 아니라 축복의 마음으로 축하해 주는 것이 마땅하지 않을까요? 떡볶이, 튀김과 함께 대한민국의 대표 길거리 음식 중에 하나, 바로 순대이죠. 순대는 돼지 창자에 숙주나 우거지, 잡채 등을 섞어서 된장으로 간한 것을 채워 삶은 음식을 말합니다. 요즘은 돼지 창자가 아니라 식용 비닐로 만들지만 사실 순대는 돼지의 똥이 차 있었던 창자로 만든 것이에요. 욥기 20장 7절 말씀에 우리는 우리의 똥처럼 영원히 망할 존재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당시 유대 사회에 만연했던 인간의 죄악을 그대로 드러내셨어요. 특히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의 전통을 꼬집으며 인간을 더럽게 하는 그 똥과 같은 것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어요. 마가복음 7장 23절입니다. 간음과 탐욕과 악독과 속임과 음탕과 질투와 비방과 교만과 우매함이니 이 모든 악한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진짜 더러운 것은 똥이 아니라 우리 속에서 나온 이런 것들이라는 거예요. 빌립보서 2장 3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아무 일에든지 다툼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오직 겸손한 마음으로 각각 자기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평소에 나보다 낮게 여긴 게 아니라 낮게 여긴 친구가 혹시 있지 않았나요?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친구를 불러내서 떡 튀순을 맛나게 나눠 먹으면 어떨까요? 청신호 가족 여러분, 다음 시간에 만나요.